이번에 추가된 현금영수증 발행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금영수증 관리 기능은 현재 저희 7-2번의 입금 관리의 입금 내역에 대해서 단순하게 보시면 아시겠지만, 단순하게 이 부분을 현금 영수증으로 발행 처리를 했다 안 했다를 다른 곳에서 발행했던 내역을 입력해서 단순히 관리하는 기능으로만 제공이 되고 있고요. 이 부분들의 좀 관리 한계가 있어서 이번에 개선사항에 보시면 국세청에 실제적으로 이 부분을 체크를 할 때 바로 신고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지금 추가가 된 사항입니다. 현금 영수증 기능을 추가하는 거는 간단하게 보시면 이 입금 내역에서 7-10번의 본인부담 입금 내역에서 체크만 하셔서 신분 확인 번호라고 있어요. 보통 이 부분은 국세청의 개인 핸드폰 번호라든지 아니면 현금 영수증 카드 식별 번호라는 게 있어요. 이거를 갖다가 입력을 하셔서 발행 처리를 하시면 국세청으로 전송을 할 수 있게 기능이 이렇게 제공되어 있고요. 이 부분은 실시간으로 바로 국세청이 전송이 되는 게 아니라 오후 5시에 이 모든 발행 내역들을 모아서 이 5시에 국세청의 일괄 발송 처리를 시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확인을 하면 접수 처리가 되고요. 이 부분은 5시 전까지는 또 발행 취소를 할 수 있고, 발송이 되더라도 나중에 국세청에 발송된 내역을 취소할 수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 보면 이와 같이 발행 전이라도 후에 완료라도 취소를 눌러서 이렇게 취소 처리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들은 이제 처음에 발행 처리를 하실 때는 이용 약관 동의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. 그 이용 약관 동의 부분이라는 거는 현재 저희 케어포에서 바로 국세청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팝빌이라는 곳을 통해서, 이 회사를 통해서 국세청이 전송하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발행 및 취소를 이쪽에서 대행을 한다라는 거를 갖다가 약관 동의를 해주셔야지만 현금 영수증 발행 기능 사용이 가능하고요. 요 사업자 번호 정보 등은 9-1번에 보시면 기초 설정에 이 사업자 정보 번호라든지 이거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. 이 부분은 이렇게 동의 체크를 하시면 이 이후부터 바로 이제 국세청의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 있는 기능들이 사용이 가능하고요. 대신에 이 동의하는 순간에 9-1번에 설정해 보시면 시설정보의 사업자 번호는 더 이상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부분은 왜냐하면 국세청에 전송하는 기능의 사업자 번호는 고유 식별번호이기 때문에 이 중간에 바뀌면 그 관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사업자 번호는 더 이상 변경할 수가 없고요. 부득이하게 변경이 되는 사항이 있다면 저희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셔서 그 변경 요청을 별도로 접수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이 부분도 이렇게 해서 발행 처리를 하시면 바로 실시간으로 전송할 수 있는 기능들 바로 사용이 가능하실 거고요. 이 부분들은 현재 기존처럼 국세청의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기능이 아닌 단순하게 기존처럼 발행 정보만 구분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이 체크해서 발행하는 화면에서 발행 정보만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기존처럼 구분만, 기존에서 다른 곳에서 발행했던 이 구분만 정보를 입력을 해서 처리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부분들을 그 당일이나 기존에 과거에 발송했던 내역들을 보실 수 있는 화면이 있는데요. 그 기능은 왼쪽 하단에 현금 영수증 발행 내역 관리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발행했던 내역들을 일괄적으로 조회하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조회가 가능하고 여기서 발행 처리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뭐 취소라든지 아니면 출력 기능들이 다 가능하니까요. 요 개별 화면에서 발행 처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왼쪽 하단에 발행 내역 관리를 눌러서 일괄적으로 발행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요 기사항에 대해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현금 영수증 발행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